지금 뭐야? 저기서 샤워하는 거야? 뭐야?
생선 잡고 있어요.
아, 진짜? 오, 비 많이 올 것 같은데?
와, 아따랑 하늘랑 합쳤어요. 구인년 같아.
구인년보다는 여기가 이쁘지? 오, 꺼!
Có cá không anh? Bắt gì?
아, 조개?
Chưa kìa, bắt bằng tay luôn hả?
Có bằng tay luôn nè mẹ. Có gì đâu. Đây là thợ lặn Phú Quốc nè.
Ghê vậy?
Thợ lặn, thợ lặn. Anh lặn hay lắm, anh lặn nãy giờ đóng ốc nè.
손으로 잡아요, 오빠.
잡아서 비아, 비아 먹으려고?
ốc gì? Con ốc gì vậy? Ốc len xào dừa.
아, 아, 저거!
Ôi. Ốc len xào dừa.
오, 야! 오!
오.
와, 이게 이렇게 커? 이거.
이거 코코넛이랑 먹어.
그래, 이거, 나 이거 좋아하는데?
어.
우와.
Sao anh không xuống bắt luôn? <laughs>
쿨하게 하나 슝 던져주고. <laughs> 아, 근데 이게 바다에서 이게 있나?
귀여워서. 저도 몰라. 이거 바다 아닌데.
하긴 그 이모네도 바다 옆에 바로 호수가 있었잖아.
갑자기.
아니, 쿨하게 그냥 하나를 샥, 샥 던져주는데.
사진도 찍어요, 오빠, 애들이.
석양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석양.
낭만 있는 저기 애들 커플들이 많이 오나 보네.
아, 우리 좀 넘어야 돼.
아, 저기를?
저기를. Happy birthday. <laughs>
아, 생일이야?
귀엽다. 사진 많이 찍어, 애들아. 언니, 언니 너 나 있을 때 많이 찍었어.
너보다 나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Happy birthday. <laughs> 안 가? 무서워?
뭘 무서워, 이게. <laughs> 무릎밖에 안 오는데.
이거 bắt gì vậy?
Bắt uh, ốc sắt.
Ốc sắt hả con này không?
Ờ. Đúng rồi.
<laughs> À, tới thôi, cho con coi với, cho con coi với được không?
아, 똑같은 거?
Còn tốt dưới không?
À, đi về, giờ mình đi về đó hả?
Ừ.
Ồ, dạ. <laughs> 잡아줄게. 이거 잡아줄게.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오빠 여기 커플들이 사진 찍고 있어요, 오빠. 결혼식 같은 거. 오빠.
와, 기가 막힌다. 와.
아, 어, 비행기, 비행기. <laughs> 왜, 왜 비행기 볼 수 있어요? 아, 결혼해, 오빠. 와, 진짜.
참.
오빠, 베트남 Airlines, 오빠. 베트남 비행기.
와. 어, 여기 바다는 또 잔잔하다.
아, 여기 쭉 가면 우리 옆에 있는 거.
야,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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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어요?
음.
진짜요? 기다려요. 기다린다고. 좋아? 기분 좋아요? 푸꾸옥 살면 매일매일 바닷가 들어갈 수 있어요.
상어비치 바닷가보다 여기가, 야, 여기가 훨씬 좋아.
어. 어, 비가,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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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와요.
뭐, 뭐,
비가 와, 비가 와요. 오빠 빨리 빨리.
뭐, 뭐.
가자, 가자, 가자.
이래서 우산을 갖고 왔, 갖고 왔어야 돼.
우산? <laughs> 우산 어디 있어?
너, 너 비누 챙겼지? 아, 비누란다. <laughs> 비누가 아니고 뭐지 그거?
어?
비닐. 어.
아, 비닐봉지. 비닐봉지 있지?
내가 봐도 거기 네 허리다. 야.
어, 저거 봐요.
내가 봐도 너 허리야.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어우, 어우. 아이씨.
아, 업어줬어?
넘어졌어. 나만 쭉, 나만 쭉. 신난 신부. <laughs> 와.
와. <laughs> 우와. 햄푹?
안푹?
한푹?
신난 신부. 귀엽다.
결혼했어?
결혼 사진 찍고 있어요. 오, 세다. 남자이다.
멋있다. <laughs> 어, 잘생겼는데 남자애? 어, 뒤에 남자애가 잘생겼는데요?
나도 잘생긴 남자 만나고 싶어.
너 잘생긴 남자 맨날 옆에 있잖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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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어.
아, 요새, 요새, 요새 좀, 좀 뜸했는데. <laughs> 요새 좀 뜸했는데.
개그맨 같아요?
응.
아, 이 집 너무 나만 좋게요.
음.
봐봐. 따라라라라라라.
음. 마이 오늘 기분 완전 좋은데? <laughs> 좀 피곤해야 기분이 좋아지나?
파, 파, 파.
마야, 좀 피곤해야 기분이 좋아져?
자연과 함께 합쳤어요, 나는. 내 마음은
쳤어?
언제나, 언제나 내 운명 뭐지?
응.
잘생긴 남자 어디 있지?
너 되게 우울해 보여 지금. 어? 너 옆에 커플 있어. <laughs> 비 오면 어떡하냐?
걸어야지. 비 맞춰서 걸어야지.
아니, 우비 사야지.
어이,
뭐 비를 왜 맞아? <laughs> 우비를 사야지.
어디?
응.
어, 저기 비 엄청 많은데요?
오, 천둥, 천, 천둥 치고 난리 났어.
괜찮아. 나 이렇게 하면 돼. 오빠 도와줘. Từ từ nha, từ từ. Lên ga nhẹ nhẹ thôi bé.
야, 한국말 잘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어, 우리 다 한국말 잘하냐? <laughs> 아우, 시원해.
시원한다고요? 다행이다. 가자, 오빠. 지금 언제든지 기다리도 모르잖아. 빨리 빨리. 왜? 빨리 빨리 가야 돼.
와, 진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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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진동 진동 진동.
와, 와, 씨. 엄마. 와, 와, 미쳤나봐. 오, 씨. 오!
오늘 열심히 하루 종일 오래 걷고 촬영을 또 했으니까 저희 집 앞에 마사지 샵이 한 다섯 개인가 쫙 있어요. 오토바이 타고 가야겠습니다. 아우, 다리가 너무 아파. 오늘 다리를 너무 많이 써갖고 왔습니다.
오, 좋다.
덜덜덜. 어어. 뭐해? <laughs> 뭐해? 와, 하오. 저녁으로 하오를 먹는 거야? 하오? <laughs> 그냥 편하게 누워.
가자.
까마오에서 사올라고? 에이, 가만. 라면이나 사갖고 라면 먹을까? 어.
Dạ, cảm ơn nhiều. Cho em xin giấy được không?
까먼, 까먼 엠냐?
Rồi, em cảm ơn nhiều nha. Cảm ơn nha.